낫잖아. 두 손 해.
오늘의 남편 누구?
너 제목이 이게 뭐니?
안녕하세요. 여자는 사람 취급 안함 안함. 미워.
야, 제목이 좀 그렇다. 어? 제목을 좀 바꿔야 되겠어. 자, 첫 구독 감사합니다. 영상은 잘 만들었는데 <laughs> 이렇게 여기 아주 제목이 좀 그래 임마. 안마방이 뭐야 임마 그냥. 호텔 마사지 같은 건 괜찮지. 타이만 뭐 그냥 마사지 받으러 갔나 이러면 괜찮은데 안마방이라니.
아, 시간 죽겠네. 왜냐면야, 어?
뭐 타이 마사지 이런 거는 좋아해요. 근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거든. 한 번씩 가는데.
케인님 솔직히 내일 자습절이라 동생들이 돈에 기대하고 있죠?
그냥 마사지 받으러 갔나로 바꿔. 안마방이라고 하지 말고. 안마방은 퇴폐 용어기 때문에 안 돼.
그렇쥬?
1,000원. 안마방 자체가 약간 그 용어가 그렇지 않나? 마사지 받으러 갔나로 해.